안녕하세요. 영기tv 영기입니다. 오늘의 대사녀 제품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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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네이쳐리퍼블릭 프로터치 컬러 마스터 섀도우 팔레트 X 에디션입니다. 10주년 에디션인 것 같아요. 제가 왜 이 제품을 하게 됐냐면 저희 영심이 친구분들 중에 한 분이 언니 제가 이거 에디션을 샀는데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댓글을 보고 바로 구매했어요. 착하지 않나요? 그 댓글 하나로 제가 이거를 구매해서 컨셉 두 가지의 메이크업을 보여달라는 그 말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저는 맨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는 브라운 계열의 팔레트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이게 열었더니 따라다라따 <gasps> 말이 됩니까 여러분? 닫았을 땐 브라운 컬러에서 열었더니 무슨 다 핑크예요. 그냥 봄입니다, 봄. 와, 이 컬러는 정말 일반 분들이 어려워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제가 보여줄 아이섀도우 느낌은요, 도화살 느낌으로 좀 갈 거예요. 그래서 와인 계열과 핑크 계열을 조금 믹스해서 사용해줄게요. 메이크업을 하면서 손등 발색까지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펄 섀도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가 있고 좀 펄과 믹스된 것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 정도 있고 나머지는 다 모던한 제품들입니다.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일단 제가 기초는 했어요. 섀도우랑 나머지 부분들을 좀 해볼게요. 먼저 이 느낌을 알고 싶어요. 만졌을 때의 느낌. 오, 괜찮아요. 손가락 발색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좋아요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게 이렇게 딴따라로 쓸 거예요. 아래에서 두 번째 칸에 딴따라. 첫 번째 이 컬러는 되게 연분홍하지만 코랄빛이에요. 눈두덩이 전체에 발색해주세요. 자, 여기 눈썹 아래까지. 자, 세 번째 컬러. 얘는 제일 진해요. 손등에 보자면 제일 쨍한 컬러죠? 그렇다고 엄청 진하진 않아서 쌍꺼풀에 음영 주듯이 그래서 손가락으로 좀 블렌딩으로 경계를 좀 풀어주고 그리고 브러쉬에 남은 잔여물로 언더에도 이렇게 발라줄게요. 라인을 좀 위로 발라주고 따다다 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일직선으로 위로 올라가. 여기서 제일 레드 컬러 있죠? 이 녀석을 해줄 거예요. 제일 얘가 약간 버건디 느낌인데 손가락 블렌딩을 보여드리자면 제일 쨍이요. 칠리 버건디 느낌? 하지만 펄이 있어서 번떡번떡해요. 이 녀석을 이런 사선 얇은 브러쉬로 정말 얇게 아이라인 그리듯이 점막 채우듯이 이쪽도 똑같이 쨍한 빨강 레드 같은 것들이 오버해서 가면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예쁘다. 보이시나요?
이렇게 살살 느낌을 내는 거죠. 살짝 라인도 뒤로 좀 빼줄게요. 예뻐 예뻐. 아이라인을 해줄게요. 아이라인은 브라운 컬러로 해주세요. 요즘은 너무 검은 걸로 하면은 여름인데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브라운 컬러 중에서도 좀 진한 컬러로 이렇게 눈에 음영을 주세요. 아이라인이 있으니까 확실히 좀 또렷하고 살죠? 아이라인 이쪽도 마무리했습니다. 마스카라도 여러분 브라운 컬러로 마스카라 해주세요. 나머지 메이크업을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. 짜잔! 어떤가요, 여러분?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. 눈은 아까 여러분들이랑 한 거 그대로고 입술이나 볼터치를 더 하고 왔어요. 실제보다 영상에서 더 쨍해 보이는 것 같아요. 도화살 메이크업. 여러분, 점을 찍어주면 좋아요. 눈 밑에 <laughs> 점을 찍어줄 거예요. 저는 오른쪽 눈 밑에 점을 찍어주는 걸 좋아하는데 찍어주세요. 자, 이제 두 번째 느낌으로 가볼까요? 짠! 여러분, 이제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으로 갈 거예요. 얘네들이 진짜 편하게 돼 있는 게 뭐냐면 오늘 제가 사용할 컬러들이 그냥 순서대로 나열돼 있어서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. 아까 제가 사용했던 제품들이 여기서 땅땅땅이었다면 이번에는 한 칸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땅땅땅 바를 거예요. 얘 먼저 발라볼게요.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보자면 약간 펄이 있네요. 은은하게. 이 컬러로도 또 눈두덩이 전체를 블렌딩 해줄게요. 얘는 좀 진해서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근데 잘못하시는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이 안에까지 해버리는 거야. 여기 안에 하면 안 되고 이 맨 앞에 속눈썹을 따라서 바깥쪽으로 발라주는 거예요. 앞쪽은 살리세요. 보면 여기가 이렇게 진해졌어요. 그리고 이 두 번째 컬러를 바를 건데 얘도 진해요. 코코아색? 코코아 같은 느낌이죠? 대체적으로 발색이 좀 좋네요. 이 코코아색도 잘 털어서 눈의 중간 지점까지 음영을 주세요. 이건 약간 섀도우를 위로 좀 올려주세요. 꼬리 방향으로 좀 위로 올려주세요. 날카로워. 살짝 묻어있는 브러쉬로 눈 밑에도 이렇게 일자로 같이 컬러를 이어줄게요. 아까 와인색 했었을 때처럼 이제 점막을 채워주듯이 제일 어두운 브라운 컬러를 해줄 건데 손등에 발색해보자면 <gasps> 이만큼이나 진해요, 여러분. 이만큼이나 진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찍어서 좀 살짝 털어주고 얘는 진짜 아이라인 해주듯이 진짜 살짝살짝 다 조용히 하세요. 지금 살짝살짝 해요. <gasps> 이런 블랙 컬러들을 조심해야 되는 게 눈 밑에 여기 다 떨어져. 그거 좀 조심해야 돼. 그래서 보면 이렇게 하면 여기 다 번진다. 오, 아주 좋아. 눈 봐. 아, 이거 속눈썹 붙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아이라인은 스틸라 블랙 붓펜슬로 위로 라인을 잡아주고 그다음에 라인을 채워줄게요. 약간 브라운 컬러 했잖아요. 지금은 블랙 컬러를 사용해줘야 돼요. 짠!
자, 이렇게 눈이 진해졌어요, 여러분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이 아이는 골드펄을 얹어줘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두 번째에 골드펄이 있어요. 얘는 어떠냐면 펄이 아주 예뻐요. 골드펄을, 브라운은 골드펄을 빼먹을 수 없기 때문에 얘를 얇은 브러쉬로 눈 앞꼬리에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리고 애교살에 펄을 얹어주는 거예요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눈 중앙에도 얹어줍니다. 다 같은 펄이에요, 여러분. 섹시해, 섹시해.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됐습니다. 나머지 메이크업도 하고 올게요. 짠! 세미 스모키 같은 느낌이죠, 여러분? <laughs> 오늘 이렇게 우리 영심이 친구의 의견을 반영해서 10주년 팔레트로 두 가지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, 여러분? 괜찮은가요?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용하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안녕!